선생님? 선생님! 산에서 자전거를 타신다고 하는데 정말 자전거를 타나요? 그럼 자전거 얼마짜리예요?
몰라.
모르신다고. 자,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연도 2018년도.
아, 18, 요거는구나.
자, 화이팅! 선생님들 안녕하세요.
힘들어.
<laughs> 산에서 자전거를 탄다고 하던데 정말 자전거를 타시나요? 지금 어떤 목표로 산을 오르고 계시죠?
운동을 목표로, 내려올 목표로 끌고 있습니다. 타는 게 아니고 끕니다. 끌어.
안녕하세요. 정말 자전거를 타시네요. 자전거는 몇 년 타셨어요?
한 4년?
4년이나. 어디 가세요? 자, 선생님? <laughs> 자전거 몇 년 타셨어요?
5년?
5년 타셨구나. 어쩐지 고수 같습니다.
아, 하수예요?
예. <laughs> 한번 주행해 보시죠. 제가 한번.
가라면 가.
예.
한 명씩 보냅니다. <laughs> 멋있습니다. 자, 2018년 화이팅! <laughs> 아, 예.
아, 나도 가야겠다.
예, 오렌지, 검은색 오렌지 출동하시고요. 아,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
백경민입니다.
아, 예. 몇 년 타셨어요?
1년이요.
아, 전주 사시는구만요?
네.
아, 역시. 고수십니다. 아, 우리 선생님?
예.
선생님 많이 지치신 것 같아요.
힘들어요.
아, 예. 어디 사시죠?
전주요.
아, 주택은 혹시 가지고 계신가요?
아, 그런 건 뭐, 개인. <laughs>
<laughs> 아, 굉장히 부럽습니다. <laughs> 아, 우리 가장 젊으신 분 같아요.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32살이요.
아, 굉장히 많이 드셨네요. 젊으신 분이 아니시네. <laughs> 아니, 지금 강제 시즌 오프가 됐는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안타까운 <laughs> 현실이네요. <laughs> 자전거 이제 버리시고 하나 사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?